오늘도 말씀 하나 읽고 가야죠. 어디 읽고 시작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일 장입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전할 때 어, 마음이 설레고 어, 기대가 되고 좋습니다. 영의 양식을 어, 띄어서 그 떡을 나눌 수 있기 때문이고, 이 계시록 가운데 여러 가지 예언이 있는데 이 사 장은 하늘의 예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본업이죠. 이 땅 가운데도 본업이지만 저 하늘 가운데 해야 되는 본업, 그 하늘의 예배의 형식을 보여주죠. 그것을 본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모세가 보았고 선지자들이 일부가 보았고 다윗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본 것을 통해서 아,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드리고 싶은 예배가 아니라 천국에 이렇게 예배가 드려져 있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는 자들이죠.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일곱 개의 교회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과 그 말씀들을 다 지나간 후에 하늘을 바라보았는데 하늘에 열린 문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걸 그냥 축약해가지고 하늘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늘 문이 열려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그 베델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쫙 사다리를 타고 천사들이 올리잖아요. 그리고 하늘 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는데 여기 하늘 열린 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 소리가 음색이 나팔 소리 같다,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계시록에 나오죠. 계시록 일 장의 말씀에 한번 보겠습니다. 음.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그래서 여기 나팔 소리라고 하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 큰 음성이라는 거예요. 선포하기 때문에 그것이 우렁차고 큰 음성이 하늘에부터 쫙 나타나는 겁니다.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러면서 그 음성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그 큰 음성이 선포하며 말하되 이리로 올라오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 권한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후에 마땅히, 마땅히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반드시 그것을 이루실 텐데 반드시 일어난 일들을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이 말씀이 계시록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너에게 보이리라 라고 하시면서 보여주세요. 그 영안이 열리게 하시면서 하늘을 보여주시죠. 이 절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성령 안에 충만함이 되어가지고 그 하늘을 바라보게 됩니다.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이게 베풀었다라고 하는 말이 좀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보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좌가 놓여 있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 보좌 위에 계십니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이 벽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푸른 색깔의 그런 보석을 이야기하고요. 홍보석은 루비와 같이 붉은색의 보깔을, 빛깔의 보석을 의미하는데 또 그 모양은 녹보석 같더라. 그래서 푸른색, 붉은색, 녹색의 보석의 색깔의 빛깔이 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보석, 이 보좌 가운데 둘러 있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 그 보좌를 두르고 있죠? 무지개예요. 이 무지개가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에 나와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럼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물로는 심판하지 않지만 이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하는 그 일들이 있을 것이다. 우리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두렵게 생각하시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되고 온 우주가, 온 우주가 새롭게 되고 멸망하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하고 죄되지 아니하는 그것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 언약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지개 언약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창세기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보좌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무지개를 두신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다 올라가고 최후의 심판이 있으면 이 무지개가 사라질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은 그 무지개가 있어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또 하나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죠. 그 무지개를 보시면서 하나님 기다리고 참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죄됩니까? 우리가 남을 향해서 아, 저 사람 뭐 죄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 우리가 참 죄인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속마음대로 다 아시는데 그것을 무지개를 바라보시면서 그 무지개가 보좌에 있기 때문에 기다리시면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무지개 언약을 믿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과 영원하심을 믿으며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그 무지개 언약을 받은 모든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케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믿음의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것은 번외인데 요즘은 안타깝습니다. 무엇이 안타깝냐 하면 무지개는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는데 요즘 무지개는 뭐를 상징할까요? 축구장에서도 술집 앞에서도 식당 앞에서도 또 누군가가 뭐 무지개 옷을 입으면 동성애를 상징하면서 그것이 자유라고 생각하고 창세기 때 그 타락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언약, 내가 참는다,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긴다, 내가 심판의 때 올 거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과 자비하심과 그 긍휼을 사람들은 지금 처참하게 짓밟고 있는 것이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죠. 종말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제 앞으로 올 그 종말을 이제 계시록을 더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어려운 순간과 참혹한 순간들이 지금과 비교할 수 없는 순간들이 온다는 것이죠. 바로 내일 주님 오신다, 이것이 아니라 더 무서운 순간들이 오고 그것을 견뎌낼 수 있게 하시고 또는 그것을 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은 그저 아주 단편, 조각에 불과한 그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해요. 사 절입니다. 보좌에 둘려, 하나님이 가운데 계시고요. 그 보좌 양쪽에 이십사 보좌가 있어요. 열두 개, 열두 개가 아마 있을 겁니다. 이십사 보좌들이 있는데 그 보좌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있고요. 이분들을 천국에 있는 사람들의 입는 옷이 뭐죠? 흰 옷이에요. 이 옷을 우리가 입어야 돼요. 이게 천국에 있으려면 이 옷을 입고요, 새 육체를 입어야 돼요. 이게 조건이에요. 그리고 그 천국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상급이 있어요. 그게 성경은 금관, 금면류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하나님 옆에, 하나님 이 옆에 있는 이십사 장로들이 있어요. 이 이십사 장로들은 누구다라고 신학자들은 얘기하는데 한 열 가지로 얘기해가지고 이건 정말 가봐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신학자들은 이 사람일 거다. 구약의 아브라함부터 해가지고 굵직한 족장들과 또 신약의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일 것이다. 또는 구약 가운데 있는 사람과 신약 가운데 사람들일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인들 열두 명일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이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큰 공을 세우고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아, 궁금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많은데 과연 누가 그 좌편과 우편에 하나님이 앉게 하셨을까 기대가 되고, 또 천국에 가면 당신 누구냐라고 이렇게 한번 보고 싶은 그 사람들이 이십사 장로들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어서 그 천국 안에서 금관을 쓰고 흰 옷을 입고 만날 수 있기를 원하며 서로를 바라보며 큰 기쁨이 여호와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 흰 돌을 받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금관을 쓰고 앉아 있어요. 대단한 권세를 갖고 있는 이십사 장로들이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요, 그것을 번개소리로, 우레소리로 표현할 때가 있고, 모세의 시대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셨었는데, 아, 모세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 얼마나 영적으로 역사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일곱 영, 이게 갑자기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요. 어디에 나타나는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스가랴서 사 장에 보면은 그 어두웠던 시기 가운데 이 말씀이 나와요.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성전을 다시금 회복하고 이렇게 나아가는데 그것이 작다고 보잘것없다고 얘기하는 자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온 일곱, 일곱은 온 세상을 두루 다니는 뭐죠? 여호와의 눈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인 존재들, 그들이 일곱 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곱 영은 뭘 찾아요? 성전이 크고 작고 우리 교회가 좋고 나쁘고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피시면서 누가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 참된 예배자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 영적인 존재를 보내셔가지고 살피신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살피신다. 천사들을 살피셔서 보내신다. 우리는 가끔 생각합니다. 아, 이 교회는 크고 좋고 여기는 목사님이 설교가 좋고 자꾸 엉뚱한 소리 합니다. 하나님은 그거 찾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눈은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너가, 내가, 그가 하나님께 예배자임을, 어, 예배자인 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것이죠. 그 손에 다림줄이 있어요. 그 기준점이에요. 하나님의 기준점을 갖고 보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기준점이 돼요. 이 교회는 좋아, 이 사람은 좋아, 이 사람은 이래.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준점을 갖고 심판하시며 여호와의 눈으로 살피신다. 다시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그 소리가 나고 보좌 옆에 일곱이 있으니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 영이 지금도 믿음의 사람과 예배하는 곳과 참된 예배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육 절이에요. 이런 묘사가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다. 이게 아마 넓게 펴져 있는 것이 있는 것 같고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은 맑음을 의미해요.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한은 그 모습을 맑은 바다라고 했어요. 바다는 파랗잖아요. 근데 파랗지 않다는 거예요.
투명한 유리 같은 그 바다가 넓게 하나님 앞에 퍼져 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 주위에 이 지키는 자들이 있어요. 어, 우리는 이제 그룹이라고 이야기하고 천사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이제 요한이 이제 처음 봤으니까 그냥 네 생물이라고 표현을 해요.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무엇이 가득하죠? 눈이 가득해요. 왜 눈이 가득할까요? 아까 그 일곱 영이 여호와의 무엇이라 그랬어요? 눈이라 그랬어요. 그 천사들이 하나님 보좌 옆에 딱 핵심적인 그 권세 있는 그 천사들이 있는데 그 눈이 앞뒤의 눈이 가득하더라. 살피신다는 거예요. 동서남북 어디든 놓치지 아니하고 살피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칠 절입니다. 그 첫째 생물은 무엇과 같아요? 사자 같대요. 그냥 느낌이 사자 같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생물은 소, 송아지 같아요. 셋째 생물은 어 얘는 좀 사람 같네? 라고 이야기해요. 넷째 생물은 독수리 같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의 모습을 한 사람에게만 보여주지 않고요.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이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아, 요한은 이것을 보았네. 환상을 보았네. 근데 그 환상이 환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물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에스겔이 그것을 보았어요. 지금 이제 스가랴, 그 스가랴도 마찬가지고 에스겔도 정말 어려웠던 시기에, 요한도 지금 참 어려웠던 시기입니다. 그 어둠의 시기 가운데 하나님은 하늘을 보여주시며 그 하늘의 보좌를 보여주시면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을 준비하기를, 이것으로 낙심해서는 안 된다. 믿음 안에 나아가야 하고 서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에스겔에게도 하나님 그것을 보여주셨어요. 에스겔서 일 장입니다. 에스겔이 부름을 받아요. 그러면서 에스겔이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때도 무엇이 열려요? 하늘이 열려요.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내가 보았다. 하늘의 모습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음 절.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에스겔이 똑같은 걸 본 거예요. 요한만 이렇게 본 게 아니고요. 수백 년이 흘러서 요한이 그냥 뭐 자다가 어, 이게 아니에요. 그 하늘의 모습을 하늘 문이 열리면서 봐요. 그들의 모양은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그 얼굴의 모양은 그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왼쪽은 소. 요한은 송아지라고 표현했지만 소의 얼굴이요. 뒤는 무엇의 형상이죠? 독수리의 형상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뭐 딱 독수리는 아니겠죠. 근데 보니까 아, 이거 독수리 같은 모습이 있네. 이쪽에는 이런 모습이 있구나. 이러한 것, 이런 모습이 있구나. 하늘의 그 천사들을 바라보면서 에스겔도 이것을 바라봐요. 하늘 문이 열렸을 때 그것을 바라보았던 그 모습을 보게 되지요. 다시 본문으로 나옵니다. 칠 절입니다. 요한이 동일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동일하게 하늘 문이 열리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다음 절이에요. 팔 절. 음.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여러분 그 천사라고 하는 그 천, 우리는 그냥 쉽게 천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만화에 나오는 천사하고 이 성경에 나오는 천사하고는 날개 개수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천사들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갖게 되죠. 천사들이 이제 이사야서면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는데 둘로는 머리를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둘로는 날개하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그 거룩함을 유지하는 가운데 이렇게 날아서 예배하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천사들의 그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 네 생물은 천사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 안과 그 주위에 또 무엇이 가득하다고 되어 있죠? 눈들이. 이미 앞에 눈들이 가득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한이 계속해서 그것을 해요. 아, 하나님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아, 그렇구나. 이게 천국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적어도 천사들은 쉬지 않고 예배를 계속 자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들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 천국에서는 계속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구나. 그러면서 천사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외쳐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걸 비슷하게 고백했었던 그런 사람들이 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사야서 말씀을 봅니다. 육 장입니다. 이사야도 이걸 봐요. 이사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자신이 믿었던 그 왕과 또 나라와 명운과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면서 하늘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스랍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서 있는데 날개가 몇 개죠? 여섯 개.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이렇게 모습이 동일하게 있어요. 그 다음 절이에요. 서로 불러 찬양을 합니다. 똑같이 말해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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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아멘.
이사야는 이때요, 하나님 나라를 걱정했고요. 근데 왕조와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나라의 명운을 걱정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있다. 즉 천지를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내가 있다. 하늘의 그 영광이 가득하고 이 땅 가운데 영광이 충만하다. 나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한 존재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천사들을 통해서 쫙 높임을 받으셨던 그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 이사야가 들었던 그 내, 이 내용을 고스란히 요한이 듣고 있죠. 다시 팔 절로 넘어갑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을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창세기의 그 모든 것을 만드셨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자꾸 이건 왜요? 이건 왜요? 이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성경은 심플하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죽은 자를 살리셨고 천지를 만드셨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전에도 계셨고 창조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다시 오실 하나님이시라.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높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전능하시는 이여 라고 하는 건 이 창세기의 고백을 말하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것을 계시록에서도 고백하고 심판의 날에도 고백하고 영원토록 고백한다는 거죠. 우리는요, 그것을 고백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나를 부르셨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계시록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확증해 주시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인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 다음 절입니다. 구 절입니다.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세세토록은 영원이잖아요. 영원히 살아계신 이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에게 찬양을 올려요. 무엇을 올릴까요? 영광과 존귀와 감사. 여러분, 찬양에 이게 들어가야 돼요. 예배 가운데 불려지는 찬양은 이게 불려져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이게 드려져야 돼요.
근데 자꾸 이렇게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는 음악으로만 예배 가운데 가요. 그거는요, 초신자들, 구원할 때 구도자들, 열린 예배라고 하여 초신자들을 이끌어낼 때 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하늘에서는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지금 하늘에는 이미 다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무엇을 찬양해야 돼요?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 예배 가운데 그것이 올려질 때 하늘의 예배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존귀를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십 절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게 천국의 예배의 또 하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금관 하나님 옆에 있는 거 얼마나 권세 있고 멋있어요. 그런데 그 이십사 장로들은 정말 믿음 안에 좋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들이 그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이건 하나님 주신 상급일 뿐이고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십니다 하면서 엎드려요. 이 엎드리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경배라고 하는 단어 가운데 들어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앉고 서고 숙이고 기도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경배의 그 모습인 것이죠. 자기의 관을, 하나님 주신 그 상급을, 하나님 주신 그 상을 보좌 앞에 엎드려서 그것을 드리게 되죠. 예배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과 그 능력 가운데 감사하며 기뻐하며 감격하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는 것. 물론 이 땅 가운데는 어려움도 있고 눈물도 있기 때문에 간구하는 시간도 필요해요. 그러나 참된 예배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엎드린다, 경배한다. 그 하나님 앞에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이 땅 가운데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려드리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것이 있죠. 지난주에 저희가 로마서의 말씀을 봤어요. 거기 로마서의 말씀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도 또 이어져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로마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는 자, 뭐 착한 일 하는 자 아닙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고 참된 예배를 드리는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고 존귀를 받으셨고 감사를 예배 가운데 받으시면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어 주시고 하나님의 존귀를 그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며 샬롬, 하나님의 참된 평화를 이 땅 가운데 주십니다. 그것이 유대인이요, 그것이 헬라인에게 주신다. 예배자 가운데 하나님 주신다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가 나라를 걱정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참된 예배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자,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대한민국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십일 절입니다. 이게 또 중요한 구절이죠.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여기서도 고백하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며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만물의 주인, 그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그 예배인 것이죠. 제가 계시록을, 이 떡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그 이유는 이 안에 예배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하늘에 지금 이러한 예배를 드려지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뭐 대단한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새로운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이 예배를 이 가운데 구현할 수 있는가? 그걸 고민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이 기쁨을 가지고 전도하러 가고 선교하러 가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루어지지 않은 가운데 예수 믿어라, 하나님이 이러하신 분이라, 파괴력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늘의 예배를 드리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예배와 이 약속이 있고요. 창세기 그 약속이 있고요. 무지개의 약속이 있고 예수님의 약속이 있어서 우리가 예배하며 견디며 나아가는 거예요. 이제 이 뒤를 보면요, 일곱 봉인이 열리고요. 뭐 일곱 진노에 뭐 이렇게 하면서 칠칠칠 세 개 이렇게 여러 가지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들이 있어요. 그것만 바라보면 견딜 수 없어요. 그것만 바라보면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오늘 하늘의 예배를 하나님 보여주시면서 너의 능력으로 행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거야. 이 땅 가운데 예배자로 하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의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가라. 그러면 내가 이루리라. 내가 평강과 능력을 너에게 허락하여 주리라. 하나님 말씀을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평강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